유진아, 물티슈 쓰고 뚜껑 잘 닫아놔. 저번에 테커마트에서 화장실 갔잖아. 물티슈가 다 말라 있었어. <laughs> 이건 물티슈인지 냅킨인지. 그거 한번 봐봐. 이것은 물티슈인가 냅킨인가.
이게 작은 게 예쁘다, 예쁘기는. 이건 루비로 나왔네.
그건 내가 일부러 루비로 넣은 거고.
사파이어도 예쁘긴 했겠다. 나 어때?
오, 이쁘다.
괜찮지?
어, 이쁘네.
전시할 거야?
어?
전시하게?
전시는 해놔야지.
어.
오늘부터. 거기 안에 이제 집기 위치 잡고 해야 돼.
응?
컴퓨터 켜서.
내일 집으로 간다. 여기 되게 오늘 잘 나오는데 맨날 똑같은 사진만 찍으니까 재미없을 것 같아. 하, 오늘 힘들다. 그러면 그거 내가 먼저 찍을게. 나 쓸 거 영상.
뭘?
영상을 찍든 반지를 찍든.
어? 찍어?
이게 1.3캐럿이구나?
1.5.
어제 1.3이라고 안 했어?
1.3은 그 어제 손님.
아, 그거 어제 손님이고. 야, 근데 이거 되게 착용할 때 이 세팅? 이거 해놓으면 예쁘겠다.
목걸이도 한번 해보고.
나 코 왜 이렇게 부었어?
어제 뭐 안 먹고 잤는데?
나 어제 팝콘 먹고 잤어.
아,
이런 느낌?
응, 봐봐. 뭐 없애는 거 아니야?
아니, 소리도 날 건데? 다운이가 요즘에 넌 할 수 있어 이 노래
어? 그게 무슨 노래지?
라고 말해주세요. 이 노래 완전 이다운이가 꽂혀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아, 노래가.
어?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
그거 아침 뭐 프로그램 애기들 나오는 프로그램에 나왔던
어, 그래.
노래인데 어린이집에서 배웠나 봐. 이 참은 선택인가?
응? 뭐라고?
이 참장식은 선택인가? 이 밑에 길게 떨어지는 이 부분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야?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는 해야지 예쁜데? 내일? 내일 해야 되나? 내일 해야 되나?
박스가 낮아가지고 애매할 거야.
응. 한번 그래도 해봐.
음.
내일 보내야 돼, 그러면?
어,
내일 우체국 가서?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벌써 떨었어.
괜찮아?
먹고 닦자.
더 까먹지.
맛있네.
아, 나도.
뭐해? <laughs> 먹으라고?
아, 아니다. 음. 음.
안에 블루베리가 들어있어. 여보 다 먹었어?
음.
그래? 좀 덜 달다. 좀 더, 응.
생각보다는?
조금 더 달았으면 맛있었을 텐데.